겟세마네라는 이 지명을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겟세마네. 네. 신앙의 연륜이 많으신 분들은 이 겟세마네라는 장소에 대해서 잘 아실 겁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그러니까 잡히는 날이 요일로 말하면 금요일입니다. 네, 월화수목금 중에서 금요일날 예수님께 잡히시고 돌아가시고 언제 부활하셨어요? 주일에 부활하셨죠? 네, 금, 토, 일, 일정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오늘의 이 주님께서 겟세마네 기도는 언제 하셨느냐? 목요일에 하셨어요. 목요일날. 네, 그 목요일날에 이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이제, 근데 참, 하나님과 약속한 것이고, 당연히 지시할 십자가이지만, 얼마나 떨렸겠어요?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한테 그렇게 말씀하세요. 너희들은 여기 있으라. 내가 기도로 가니까 너희들은 여기 있고, 그 대신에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 수제자라고 얘기하죠. 베드로, 요한, 야고보 세 명과 함께 같이 가자. 그래가지고 같이 겟세마네 동산으로 올라가십니다. 올라가신 다음에, 자, 너희들은 여기 있으라 하고 예수님이 또 딴 곳으로 가셔가지고 거기서 무릎을 꿇고 땅에 머리를 대시고 기도를 하십니다. 오늘 기도의 핵심 내용 중에는 하나님, 이 잔을 저에게서 피하게 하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마시옵고 주님의 원대로 하옵소서. 정말 이거 지고 싶지 않습니다. 이 십자가 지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주님의 길이고 주님의 뜻이기 때문에 제가 지겠지만, 그러나 피하실 수 있으면 피하게 해주세요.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누구 원대로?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는 그런 기도를 하십니다. 그 유명한 겟세마네 기도를 하시죠.
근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그 시간에 예수님께서 피땀을 흘리시면서 피가 땀이 되도록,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를 하시는 그 순간에 제자들은 뭐하고 있었어요? <laughs> 자고 있었어요. 특히 그 베드로, 요한, 야고보 수제자들이 자고 있었어요. 그렇게 간절히 세 번을 간구하시고 나서 보니까 제자들이 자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너희들 자라 하고 계속 기도하시다가 날이 새니까 누가 기다리고 있어요? 저쪽에 누가 기다리고 있어요? 예수님이 잡힌 날이니까 이제 가룟 유다가 기다리고 있어요. 예수님 팔기 위해서. 자, 그래서 46절에 이렇게 써있죠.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이렇게 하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 되는 거죠. 여러분은 이제까지 가장 처절한 기도의 경험이 있으십니까? 가장 처절한 기도. 오늘 저와 여러분은 그러한 기도를 같이 나누게 되십니다. 예수님의 겟세마네의 기도. 어쩌면 가장 처절하면서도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여러분의 땀을 흘리시는데 그 땀이 피가 된 적, 그 정도로 기도하신 적 있으십니까? 예수님 오늘 그렇게 기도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 처절하면서도 그러나 가장 모범적인 기도, 그리고 가장 인간적인 기도이죠. 얼마나 인간적이십니까? 하나님이신 그분이 아 이거 못하겠다는 거예요. 얼마나 인간적이세요? 가장 인간적이면서도 가장 또한 하나님 중심의 기도를 우리는 같이 나누게 될 겁니다. 그리고 궁극적 승리를 향한 기도. 여러분, 이 시대에 기도의 기준을 잃고 방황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떤 기준을 제시하는 기도입니다. 오늘 기도. 이 겟세마네 기도가 바로 겟세마네 기도. 요사이 우리 기독교인들의 이 변질과 타락, 바로 기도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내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인가 아닌가는 여러분 스스로 가슴에 손을 얹고, 저도 그렇게 할게요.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요새 기도하고 있는가? 내가 기도를 승리하고 있는가? 그러면 진정한 그리스도인입니다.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상당수 기독교인들이 자신의 부귀 영화, 저 취직시켜주세요. 저 건강해주세요. 저 다이어트 시켜주세요. 뭐 안락과 편안함을 구하는 기도를 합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죠.
우리 것, 내 것, 나를 구하는 것은요, 어떻게 보면 이것은 기독불자라고 하죠. 기독불자. 교인은 다니는데 절간에 다니는 사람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거는. 자기를 위해서 불공 드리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그거는. 그건 기도가 아니에요. 그리고 또 기독 무속인이란 말이 있잖아요. 교인은 다니는데 꼭 하는 기도의 그 행태가 꼭 무속인들하고 똑같아요. 뭔가를 그 세상적인 거 구하고 막 돈을 구하고 명예를 구하고 뭐 그런 것들이. 기도라는 것은요, 기도라는 것은 여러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기도는 뭐냐면은 하나님을 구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이 기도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것이고 그분의 임재를 구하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서로 한번 인사 한번 나누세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시게요. 그걸 서로 숙부 한번 해주세요. 나나 나 자기 자신을 구하는 것은 본질적인 의미에서 기도가 아닙니다. 기도가 아니에요. 물론 우리는 하나님께 구해야지요. 그러나 내 것을 위해서만 구하는 것은 no more prayer. 더 이상 기도가 아니에요. 그건 성경적 의미에서의 기도의 개념입니다. 겟세마네 기도. 오늘 제목이잖아요. 겟세마네 바로 그곳에서. 우리의 기도가 잘못됐다면 바로 그곳으로 다시 오늘 나가자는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런 제목을 정했습니다. 겟세마네 기도. 겟세마네 기도. 우리 예수님의 이 기도는 먼저 죽음을 앞두고 일어났습니다. 그러죠? 죽음을 앞두고. 중대한 상황이지요. 인류 구원의 역사의 정점에 있는 십자가 사건을 앞두고 일어난 기도. 그 기도가 어떤 기도였기에 그 기도가 모범이 될 수 있었는가요? 이제 우리가 이제 겟세마네 그 현장으로 같이 가보도록 합니다. 자, 일단 이 세팅, 어떤 배경을 제가 아까 초두에 설명을 드렸죠. 배경. 뭔가 중대한 일을 앞두고 예수님께서 일어서시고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제자들 너희들은 여기 있으라 하고 세 명의 제자와 함께 어디로 가십니까? 겟세마네 동산으로 갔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저번 주에도 우리 나눈 바가 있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중대한 일이 있을 때마다 어떻게 하십니까? 그 수제자 베드로, 야고보, 요한과 함께 항상 하셨어요. 아주 중대한 기도죠. 이 겟세마네 기도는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의 기도이기 때문에. 그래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 세베대의 두 아들 야고보, 요한과 함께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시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께서는 무슨 중대한 일 앞에서 기도하십니까? 그렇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무슨 중요한 일이 있고 위급한 일이 있으면 기도하겠지. 아닙니다. 기도가요, 훈련이 안 되면 아무리 위중한 일이 생겨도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기도가 훈련이 돼야 되죠. 습관이 안 되면 못하는 게 기도입니다. 자, 오늘 이 겟세마네 기도는 또 한 가지는 어때요? 이미 응답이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어요? <laughs> 예수님께서 지금 겟세마네 기도 동산에 올라가셔가지고 하실만 하시거든 이 잔을, 이 십자가에 지는 것을 좀 면케해 주시라는 기도를 하실 것인데, 여러분 응답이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어요? 나와 있어요. 십자가 이미 지게 돼 있잖아요. 네, 나와 있어요. 이미 결론과 응답을 알고 있는 기도입니다. 어쩌면 그게 기도일는지도 몰라요. 그냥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이죠. 십자가와 죽음의 길이죠. 그렇지만 그 사안이 너무나 예수님 입장에서는 고민하고 슬픈 상황이죠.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가시는 길을 분명히 알고 계시지만 그 길이 너무 죽음의 길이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께 간구하기 위해서 겟세마네 동산으로 올라가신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씀드린 죽음의 길이라는 게 어떤 길입니까? 여러분, 제가 금방 죽음의 길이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개념이 오십니까? 예수님께서 그 생각하시는 그 죽음의 길이 어떤 길이에요? 십자가에서 단순히 육신의 죽음을 말씀하십니까? 아니죠. 십자가에 못 박히고 창에 찔리는 그런 육체적인 아픔의 죽음입니까? 아니죠. 어떤 죽음이에요? 아버지 하나님과의 단절되는 죽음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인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으신다는 것은 어디까지 체험하는 거예요? 지옥까지 가는 거예요. 이게. 아버지 하나님과 단절되는 것입니다. 이 죽음, 이 진짜 죽음, 이것이 너무도 괴롭기 때문에 그 아버지께, 아버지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간구하기 위해서 겟세마네 동산으로 올라가신 것입니다. 일단 제자들과 격리되신 다음에 베드로, 요한, 야고보와 함께 가다가, 자, 오늘 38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실까요? 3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주의 뜻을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그 세 명의 제자에게 기도 부탁하시죠. 내가 너희들과 같이 기도를 하는데 내가 저쪽 가서 기도할 테니까 여기서 너는 깨어있어서 중보해줘라 이런. 나를 위해서. 합심기도 아닙니까? 이것이 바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합심기도. 여러분, 합심기도가 정말 이게 응답이 잘 됩니다. 어떤 교회 공동체에 누군가가 어떤 무슨 영적 위기를 맞이했을 때 우리가 같이 기도하면요, 하나님께서 그거 잘 들어주세요. 합심기도의 위력이죠. 정말 힘이 있습니다. 이제까지 무디교회 개척한 이후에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 이런저런 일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때마다 저희들 말이죠, 같이 무릎 꿇고 합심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저희들이 체험을 많이 했죠. 이 합심기도의 위력이죠, 이게. 마태복음 18장 19절에 이런 말씀이 쓰여 있어요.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합심기도라는 건 뭘 의미하냐면 교회를 얘기해요. 교회. 한 공동체가 함께 기도할 때 그 교회에 대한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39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39절 말씀. 자, 시작. 네, 잠들 다 깨우시고, 네, 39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가라사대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네, 아멘. 맛이 없고, 마옵시고 아니고 맛이 없고죠. 네, 맛이 없고. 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맛이 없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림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이게 겟세마네 기도의 일반적인 게 그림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얼마나 처절한 기도입니까? 여러분 기도하실 때 혹시 무릎 꿇고 기도하십니까? 네, 저는 여기서 기도할 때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데요. 네, 무릎 꿇고 한번 기도해보세요. 무릎 관절염 걸린다고요? 안 걸려요. 네. 예수님 저 기도하는 모습 보세요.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여러분 세상 살면서 피할 수 없는 잔이 있지요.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아시잖아요. <laughs> 피할 수 없는 잔이 있잖아요. 휴식 때, 회사 휴식 때 과장님이, 부장님이 주시는 잔 어떻게 피할 수 있습니까? 그냥 마셔야지.
다들 뭐 아닌 것처럼 <laughs> 모른 척 하시는데 과장님이 주시면 너 교회 다니지? 크리스찬이지? 마셔. 목사도 술 마시더라고. 그냥 마셔. 그 잔 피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듯이 하나님이 주시는 잔, 그것이 독배이든 축배의 잔이든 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잔은 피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잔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잔이라는 건 뭐예요? 십자가 지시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거예요. 이게 잔이에요. 지금 잔. 잔으로 표현한 거예요. 구약에서도 이 잔으로 많이 표현하죠. 내 잔이 넘치나이다 그러잖아요. 그 잔. 하나님부터 받는 어떤 축복이든지 저주든지 둘 중에 하나의 잔을 말하는 겁니다. 잔. 자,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꼭 이러한 식으로 인류를 구원하셔야 됩니까? 아버지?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기도하시는 거예요. 꼭 이러한 식으로 구원하셔야 돼요? 다른 방법은 없습니까? 꼭 제가 이렇게 아버지와 분리돼가지고 죽어야 됩니까? 왜 아버지와 아들이 처절하게 단절이 되어야 합니까? 다른 길은 없나요? 다른 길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 없을까요? 왜 예수님께서 꼭 십자가를 지셔야만 될까요? 인류가, 인간이 죄를 졌는데 누구한테 졌어요? 하나님한테 졌죠. 네. 여러분, 만약에 누군가가 지금 제가 예배를 인도하고 있는 저한테 와서 목사를 누가 폭행을 가했어요. 근데 뭐 상처는 많이 안 났어요. 근데 우리 성도님들이 막 굉장히 당황을 하고 그러는데 제가 그분을 잡아서 파출소에 연락을 했어요. 연행을 했어요. 예, 고발을 한 거죠. 고소를. 그 사람 죄목이 뭐예요? 폭행죄 아니에요? 근데 그 사람 실제로 죄 받을까요? 뭐 이렇게 형벌 받을 것 같아요? 파출소 소장님 아마 그럴 거예요. 아, 목사님이니까 좀 참으시고. 얼굴 보세요. 상처 없네? 됐어. 그냥 가세요. 이럴 거 아닙니까? 만약에 박근혜 대통령이 오셨는데 누군가가 박근혜 대통령 누가 옛날에 칼로 그분 이렇게 한번 했죠. 대통령을 만약에 이렇게 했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대통령을 이렇게 죽이려고 했던 사람 뭐 때리거나 폭행하면요, 목사를 폭행한 사람은 그냥 파출소에 방면되지만 대통령한테 하면 국가에 대한 범죄예요. 이건. 옛날 우리 조선시대 왕한테 했으면 어떻게 됐어요? 삼족을 멸했어요. 삼족을. 옛날 중국의 황제한테 범죄를 저지르잖아요. 그러면 구족을 멸했어요. 구족을. 여러분, 구족이면요, 그냥 정말 씨를 말리는 거예요. 그냥 그 사람의 관계는. 구족을 다 멸했어요. 구족을.
그러면 인간이 누구한테? 우리 아담 할아버지와 하와 할머니가 누구한테 범죄했어요? 하나님께. 그러면 그 대가를 얼마만큼 치러야 돼요? 하나님만큼 치러야 돼요. 하나님께 한 범죄이기 때문에 하나님만큼 치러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쩔 수 없이 죽어야 됐어요. 그러나 그 죄를 누가 졌어요? 인간이 졌어요. 그래서 인간이 또 죽어야 돼요. 하나님이자 동시에 인간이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셔야 돼요. 우리 입장에서 보면요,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겠죠. 이 겟세마네 기도처럼 하나님, 저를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성도로 불러주신 것은 감사합니다. 그런데 꼭 왜 그렇게 저를 내리치면서까지 꼭 그 방법으로만 저를 제자로 성도로 부를 수밖에 없었나요? 우리가 이런 경험 없으십니까? 제가 신학교 갔더니 전부 다 이런 다 간증이 있으시더라고요. 꼭 이런 식으로 저를 쳐가지고 <laughs> 신학교로 오게 하십니까? 그냥 좋은 말로 하시지? 네. 마치 그런 기도 같은. 어쩌면 우리가 성경상으로 잘 알고 있는 가장 심히 고난을 체험했던 다윗을 우리는 이 순간에 연상할 수 있겠죠. 다윗의 고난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시편 69편 말씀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읽을게요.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물이 여기까지 넘치는 거예요. 숨이 막히는 거예요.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다윗이 이렇게 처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한 적이 있었습니다. 아무튼 예수님은 오늘 이 기도를 몇 번 해요? 세 번입니다. 세 번. 계속해서 세 번. 그 기도가 얼마나 처절하냐면요, 오늘 마태복음에는 나오지 않지만 누가복음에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여러분, 땀이 흘렸는데 땀이 뭐였어요? 바로 기도를 얼마나 처절하게 하셨냐면 땀이 났는데 그 땀이 뭐였어요? 피였어요. 이게 모세혈관이 터진 겁니다. 얼마나 그 기도가 고통스럽고 처절했으면 모세혈관이 터집니까? 그런 기도 해보신 적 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한번. 진짜 기도해. 모세혈관이 예수님이 터진 거예요. 그때 바로 그 순간에 예수님의 수제자들은 쿨쿨 자고 있었어요. 오늘날 혹시 저와 여러분의 얘기 아닙니까? 같이 기도했더라면 예수님께서 그렇듯이 덜 괴로움을 느끼셨는지 모르는데 참 섭섭하셨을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41절, 오늘 말씀 41절, 기도에 대한 주님의 교훈을 우리는 새길 필요가 있습니다. 41절 말씀 같이 또 읽어보실까요? 시작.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예, 시험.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그 세 명의 제자에게 부탁하잖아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보니까 자고 있는 거예요. 왜 시험이라는 표현을 쓰실까요, 예수님께서? 자, 지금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의 선생님이신 예수님이 지금 뭐하러 올라가세요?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시러 올라가시는데, 예? 아니, 자기 선생님이 잡히고 십자가에 죽을 때 죽으러 가는 그 길목 속에서 이 제자들이 다, 결국 우리 다 이 사실 알고 있잖아요, 역사적으로. 이 제자들이 다 뭐에 들었어요? 다 시험 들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라고 하신 거예요. 자, 예수님이 잡히러 가시면 다 당황해가지고, 심지어 베드로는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잖아요. 이게 다 시험에 든 거예요, 이게. 자, 그 시험에 들지 않으려면 같이 기도하자, 이런 거였었어요. 그런 말씀이십니다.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이거 우리 그리스도인이 잘 써먹는 말이잖아요. 새벽기도 나오세요 그러면 목사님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해서 잠이 안 깨워져요. <laughs> 예. 모든 인류가 죄를 지을 때 이러한 것에 다 걸려 있습니다. 지금. 아담이 그랬지요. 이게 뭡니까? 바로 요한일서 2장에 나오는 오늘 아침 말씀 묵상했죠. 오늘 우리 교회의 그 말씀 묵상. 예, 잘 보시죠? 그거? 카드? <laughs> 예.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게 그런 거예요. 이게 넘어지는 거죠. 그러나 주님은 이것을 이기셨어요. 이기셨던 것입니다. 겟세마네 기도가 바로 그러한 기도죠. 주님은 이것을 역으로 실천하신 분입니다. 육신으로는 이 잔을 피하고 싶었지만, 그러죠? 그러잖아요. 마음은. 그러나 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 안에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르는 것이었고, 그래서 주님은 그것을 실천하셨던 것입니다. 우리 인류를 대표하는 기도의 대표 선수요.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아름답다 예수요. 아름다운 예수님 얼마나 아름다우십니까? 기도에 승리하신 예수님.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가 어떻게 교훈이 되십니까? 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 삶 속에서 어떠한 부분에 이것을 적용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에 나온 세 명의 제자만 이렇게 기도 못하고 깨어있지 못하고 자고 있을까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어떻게 섬기면 그 안에서 내가 내 인생이 어떻게 인도받아야 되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지요. 그죠? 그런데 왜 실천이 안 될까요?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그 언어, 이 용어를 빌리자면 육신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신 때문에. 육신이라는 건 꼭 육체, 살덩어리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 죄에 붙어있는 나의 생각들, 이게 바로 육신이라는 거예요. 세상적인 생각들, 나의 욕심, 나의 정욕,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육신이라고 보면 됩니다. 육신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가시는 길, 인도하시는 길이 진리인 줄 알지만 거기에 내 계산, 예, 여러분 요새 흔히 쓰는 말로 이거 뭐라고 합니까? 꼼수. 여러분 하나님 믿으실 때는요, 여러분 꼼수 다 내려놓으세요. 그거 아무 소용없어요. 계산해봤자 아무 의미가 없어요. 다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예. 저도 지금 그런 훈련 받고 있고요. 예. 꼼수. 이 꼼수가 첨가되기에 잘 안 되는 것입니다. 깨어 기도하면 이 내 계산 꼼수가 어떻게 될까요? 없어져요. 그래서 기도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계산과 꼼수 앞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성취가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는 대조적으로 기도에 승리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생각을 버리시고, 당신의 생각을 버리시고, 육신의 생각을 버리시고 주님의 뜻을 구하고 그대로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한 순종의 기도를 드릴 때, 오늘 말씀에는 안 나와 있지만 누가복음에 또 나옵니다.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님께 나타나 힘을 더해줬다. 여러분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때 천사가 나타나서 예수님에게 힘을 줬대요. 왜? 기도하니까요. 기도하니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를 동원하십니다. 기도가 안 되면 세상사가 다 두려워요. 그렇지만 기도가 되면 그 세상사는 하나님보다 작은 것이기 때문에 에이, 아무것도 아니네, 할렐루야 하고 돌파가 되는 것입니다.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 기도, 참 기도가 메마른 시대에, 기도가 잘못되어가는 이 시대에, 진정으로 기도가 필요한 이 시대에 우리는 기도에 대해서 무엇을 생각해야 합니까? 겟세마네 기도는 이 시대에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기도뿐 아니라 우리의 신앙생활의 방향을 제시하는 모범이 되는 이것은 기도이자 삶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는 바로 기도이자 이것은 삶입니다. 겟세마네 기도는 평생 동안 우리의 처절한 기도의 싸움의 아이콘이 되어야 합니다.
혹시 기도하시는데 게을러지셨습니까? 기도가 안 되십니까? 기도의 방향이 잘 잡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지금 당장 겟세마네 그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시는 우리 예수님을 꼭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